어린이 놀이방도 있네, 여기. 그래서 애들이 1박 2일로 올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해놨구나. 9시까지 운영되니까. 야간에 뭐 할 수 있는 게 더 되어 있으면 더 좋겠다. 타봐. 가서 여기 입 속으로 와봐. 입 있는 데까지 쭉 올라와. 응. 일로 나오던데 아까? 하늘이 이쁘다, 하늘이. 오늘. 손 흔들어줘, 우가. 손 흔들어줘. 사람이 없어졌다. 저녁에 되니까. 사람이 여기도 전세 냈어. 내려오세요, 이제.
엄마, 저거 타고 가도 돼?
뭐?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
공룡기.
공룡 친구들 모두 반가워요 하는 프테라노돈 공룡기차. 아, 나무집도 가보려고? 갔다가 와.
여기 숨쉬어.
숨 쉬어? 소리가 나던데?
여기가. 야, 이건 정갈이야?
정말. 여기
오, 소리 난다. 브라키오사우루스.
여기 고래 장난 아니야?
선생님들은
깜짝이야, 여기 엑스트라.
향유고래도 보이고.
여기 홍합 같은 것도 있어.
공룡이랑 말이랑.
홍합도 있어?
홍학, 홍학.
홍합. 여기 이상한 딱딱벌레랑 개미.
저 아저씨 이분 뭐야?
우와. 뒤에 뿔 같은 거 있는데? 저쪽 안에서
아, 여기서 나왔네, 진짜. 우리 잘못 내려왔다. 일로 못 나가나 보다.
아, 좀 돌아가자. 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옮겨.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물고기는
이 사람을 안 겁내네. 깍깍깍깍. 어머!
꽉, 꽉,
우리 이렇게 가까이 처음 본다.
꽉, 꽉. 안녕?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눈 되게 이쁘다.
가만히 있는 거야.
이빨 봐, 이빨. 이빨 되게 많아.
어디?
어? 이빨, 이빨.
안녕. 아.
눈 되게 이쁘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아는 이 발갈퀴. 여기서 키우는 것 같은데? 꽥꽥. 꽥꽥. 어디가?
나가서 이건 같은데?
어디 가니, 오리야?
출구야, 출구.
그래, 이게 출구인데?
만져보고 싶다.
앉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완전.
그건 아닌 것 같아.
나 돌아가. 탈출을 시도 중인 오이다.
먹는다.
꽥꽥.
이렇게 큰 오리 되게 오랜만에 봤다. 어? 아니, 얘 도망가면 어떡해?
가자.
만지는 거 아니야.